안녕하세요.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 네, 안양에서 지금 시흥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시흥 가기 전에 부천 좀 들렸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용달 개별화물 영업용 넘버 가격 먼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살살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면서 문의가 개인용달 개별화물, 특히나 개인용달 같은 경우는 문의가 조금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번 주는 5대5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도 5대5지만은 약간 그 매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약간 강세가 좀 더 있다는 거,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더 늘었다는 거. 그리고 영업용 개인용달 가격은 지금 2,900에서 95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겠지만은 왜 이렇게 900짜리도 있고 950짜리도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초보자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laughs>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아파트 얘기했잖아요. <laughs> 또 얘기합니다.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1억짜리 아파트 문패 사는 거예요. 10억짜리 앞에 있는 문패가 오면은 그 1억짜리 아파트에 문패도 왔다 가야 돼요. 그 세금 나오잖아요. 그 10억짜리 아파트에 있는 문패 사면은 10억짜리 아파트에 있는 문패, 10억짜리 아파트 와야 됩니다. 그럼 세금 많이 내야 됩니다. <laughs> 그것 때문에 그렇고요. 이 비싼 차량일수록 비싼 차에 달려있고, 비싼 차는 뭐 거의 신차를 기준으로 보시면은 보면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보시고요. 자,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이렇게 순풍을 이렇게 좀 부는 이런 경우는 지금 아직까지는 안 보입니다. 지방에서는 개별 화물이 지금 소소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수도권 서울 이런 쪽에는 개별 화물 자체가 거래되는 게 아주 상당히 지금 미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업용 넘버 중에서 용달하고 개별화물의 거래 비율을 봐서는 용달 같은 경우에는 뭐 7 정도로 보시고요. 개별화물 같은 경우에는 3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거래 비율로 봐서는 용달이 7 더 되겠네요. 한 뭐 7.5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별화물은 조금 용달보다는 덜 거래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화물은 지금 거래되는 게 2,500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지금 거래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율로 봐서는 뭐 2.5 대 뭐 7.5 정도로 개별화물 그렇게 좀 보시고요. 영업용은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지금 이 연세 드신 분들, 이제 그 뭐 50대부터 60대, 70대까지 이렇게 이런 분들이 계속 늘어나요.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찾으시는 이 영업용을 찾으시는 분들이
6,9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36,110원입니다.
조금 더 이 연령대가 좀 늘어났다는 거, 연령대가 <laughs> 늘어났다는 거. 근데 이게 젊은 층들이 잘합니다. 젊은 층들은 이 어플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것들을 젊은 층들은 센스가 있어가지고 잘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용달 상담 내용 중에 24년 냉동탑차를 가지고 계신 분이 차를 넘버를 맨 처음에 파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느냐. 근데 24년 뭐 지금 뭐 6월 기준으로 해서 그 이후라고 하는 거 보니까 1년 조금 더 된 겁니다. 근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파트 얘기했잖아요. 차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비싼 차에 달려있는 영업용 넘버는 상대방도 그 비싼 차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취등록세 내고, 이게 허가 이전비에 들어가겠죠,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은 뭐 그 차가 3천만 원 조금 뭐 서로 왔다 갔다 한다고 보면은 뭐 취등록세만 해도 그냥 뭐 대충 잡아도 한 60만 원 넘게 70만 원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60, 70만 원. 게다가 이거 인건비하고 뭐하고 이틀 인건비하고 이것저것 하면 돈 100만 원 나와요. 허가 이전비가 돈 100만 원 넘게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이 연식이, 아, 여기 좀 터널입니다. 연식이 24년이기 때문에 이분이 다른 wing body로 해가지고 4년 된 wing body를 했다가 그러면은 차는 처분하고, 냉동 탑차를 하다 보니까 조금 좀 그 일거리나 이런 것들이 조금 좀, 생각한 것보다 좀 틀리다고 생각하셨나 봅니다. 그래서 아, 이거 냉동 탑차보다는 그 wing body를 바꿔야 되겠다 해가지고 wing body를 좀 알아보셨답니다. 알아보셔가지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이 차는 차대로 팔고 이 넘버를 wing body에다가 다루면 안 되겠느냐? 뭐 다루셔도 되는데 이분이 wing body를 알아보신 게 있다고 합니다. Wing body를 알아보신 게 차가 4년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차는 2년, 햇수로 2년 됐고 wing body는 햇수로 4년 됐습니다. 못 답니다. 뭐 wing body를 공짜로 준다고 해도 못 답니다. 항상 차의 넘버가, 영업용 넘버에 달려있는 차가 그 넘버를 달려고 하는 그 차 보담도 신차가 늘 앞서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년 된 윙바디에는 가지고 계시는 냉동탑차의 번호를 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그 얘기를 좀 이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이게 이해를 하시기가 조금 어려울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한참 말씀을 드렸더니 좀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영업용은 늘 항상 늘 망하지는 않습니다. 망하지는 않아요. 누가 하든지 간에 영업용 자체는 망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궁금한 거나 아니면 영업용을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랬을 때는 언제나 현트럭에다 전화 주시면은 제가 직접 찾아뵙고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그림 노트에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다 알아봅니다. 늘 그렇게 알아보고 알아보게끔 쉽게 가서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영업용 하고 나서 사업자 내는 것까지, 사업자 내는 거하고 또 이제 기름값, 기름 그 유가 보조 받을 수 있는 카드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를 제가 다 설명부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허가를 내려고 하실 때도 가가지고 또 그림을 딱 그려요. 그림 다 그려가지고 하나부터 열까지 이렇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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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그분 뭐 그냥 웬만하는 분들은 다 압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아 이거는 대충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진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모든 거를 다 인허가부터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천만 원 이렇게 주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믿고서 하는 거, 물론 유튜브나 이런 데 얼굴 내밀고 하시는 분들 믿으셔도 됩니다. 오래 하신 분들도 다 믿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난 수천만 원을 놓는데 줬는데 야 이거 허가 날 때까지 그냥 불안해. 그러기 때문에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 허가권 가지고 제가 지금 찾아뵙고 보는 앞에서 허가권 공무원한테 보여주고, 그리고 접수증까지 받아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리고 할 겁니다. 자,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궁금한 거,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매매, 매입, 판매하실 때 화물차에 대해서 어떤 거든지 간에 현트럭에서 전화 주시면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안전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